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다 같이 제목을 따라하겠습니다. 풍성한 열매. 인생은 마치 농부가 씨앗을 심고 열매를 거두는 농사와 같습니다. 우리 배복래 권사님, 배동 집사님이 앞에 농장을, 교회 주변 농장을 그냥 조금 조그맣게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대농장이 됐어요. 그래서 그 고추도 잘 자라고 깻잎도 잘 자라고 뭐든지 다 잘 자라고 상추도 잘 자라고, 여러분이 주일날마다 이렇게 참 올게닉을 그렇게 먹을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풍성한 게 얼마나 좋은지, 이렇게 풍성해. 인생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로 풍성해야 합니다. 열매가 있을 때 보람이 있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는 3대 나무가 있는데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감람나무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3년 동안 훈련을 마치시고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마지막 고별 시간에 예수님과 관계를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를 가지고 말씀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포도나무가 그 더운 지방에서 얼마나 가꾸기가 어려운지, 그 손질이 많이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포도나무 잘 관리하면은 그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아주 유익한 그런 것입니다. 포도나무는 아무런 장식품이나 무슨 가구를 만든다거나 이 포도나무는 다른 용도를 쓸 수가 없어요. 그냥 포도나무는 포도만 열리면 되는 겁니다. 포도만 열려야 되고, 그 이스라엘에 가서 포도를 이제 사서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요. 그 농도가 아주, 기후가 또 더우니까 아주 참 포도나무가 귀한데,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자신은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농부라고 하시고 제자들은 가지라고 그랬습니다. 가지라고. 그래서 포도나무와 이 가지의 관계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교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15장에 있는 열매를 위한 그 교훈을 우리가 보면서 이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우리 신앙을 점검하는 오늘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어요. 자신을 정결케 하자.
이 포도나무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2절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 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신다. 이렇게 포도나무를 관리한다는 거죠. 손질한다는 거죠. 그래서 가지치기라는 말을 표현하는데, 그 죽은 가지는 사정없이 잘라버리고 또한 그 조금 나와 있는 순도 떼어내버리고 또 열매가 가능성이 없는 가지도 다 잘라내버린다는 거죠. 찍어버리고 손질하고 그렇게 한다는 거죠. 뭐 나무도 그렇지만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람도 살다 보니까 이제 그 몸이 연약함이 있어서 치료를 받게 되고 이런 것처럼 특별한 그 돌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생명을 다 돌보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요즘에 저도 이 교회 주변을 그냥 잔디를 깎느라고 막 다 시커멓게 돼가지고 그랬는데, 하여튼 깨끗하게 이렇게 관리를 하니까 참 좋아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것은 다 뽑아내 버려야 돼요. 잡초든 다 뽑아내 버려요. 마찬가지로 우리 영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혼의 이 포도나무와 가지를 얘기를 하면서 예수님이 말씀한 것은 우리 영혼도 다듬질해야 된다. 우리 신앙도 다듬질해야 된다. 요즘에는 뭐 몸매를 가꾼다 그래가지고 뭐 다이어트해서 어떤 사람은 또 빠졌다가 쪘다가 빠졌다가 쪘다 이러는데, 하여튼 그런 것도 관리가 필요하겠죠. 치료도 필요하고, 특히 암세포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와 같은 것들을 다 제거해 버린다는 겁니다. 그 전지라는 말은 그 헬라어로는 카다이로라고 했는데 정결하게 하다, 거룩하게 하다 그런 뜻입니다. 이게 다듬질이 필요하다는 거죠. 머리도 다듬질하지 않으면은 뭐 산발이 되잖아요.
이발이나 미용이나 또 우리 모든 자체가 다 그런 다듬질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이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그렇게 어떤 때는 말씀으로 책망하시고 어떤 때는 위로하시고 어떤 때는 잘못된 것을 수정해 주시기도 하고 어떤 때는 내가 깨닫지 못한 은혜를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 영혼을 소생하게 하십니다. 어떤 때는 세상 사람들을 이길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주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깨끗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9절에 보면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그렇게 징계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징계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우리가 과실을 많이 맺기 위해서는 징계가 꼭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또 멋진 그 포도 열매가 맺혀지기 위해서 우리를 가지치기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신을 정결케 해야 합니다. 자신을 정결케 하지 않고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순결해야 되고 영적 생활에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제거하고 쓸데없는 관심과 좋지 못한 습관들에 빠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런 영혼이 될 때 우리가 더 건강해지고 행복하고 보람 있는, 가치 있는 그런 열매 맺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영혼으로 거듭나고 또 가지치기를 잘해서 새로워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자. 3절 이하에 보면 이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런 말을 계속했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여기 거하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내 속에서 살아라, 이게 살아. 사람마다 다 자기가 사는 뭐가 있어요? 주소가 있어요. 주소. 주소가 있어요. 자기가 사는 주소. 밖에 나가서 일을 하고 또 여행을 하고 다 돌아와도 자기 주소로 돌아오는 겁니다. 현 주소가 있어요.
현 주소. 거기가 사는 곳이에요. 그런데 지금 주님이 사신 곳에 우리가 함께 살아야 되는데 마귀가 사는 곳에 가서 살면 그게 얼마나 불행하게 됩니까? 또 여행 다니는 그 생활은 너무 피곤한 거예요. 자기 집이 편한 곳이죠. 그래서 예수님 안에 거하라라는 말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라 하는 말은 포도나무가 예수님이기 때문에 가지는, 우리가 가지이기 때문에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붙어있기만. 우리 주변에도 이 나무들이 큰 나무들이 있는데 그렇게 큰 나무들이 자라는 이유가 뭐겠어요? 뿌리가 깊이 뻗어 있는 거죠. 뿌리가 그냥 이 사방에 다 뻗어 있어서 그 물을 다 빨아들이니까 큰 나무가 된 것입니다. 꽃병에 꽂혀 있는 나무는 잠시 꽃을 피울 수 있지만 열매를 맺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주소가 어디 있어야 됩니까? 예수님에게 있어야 돼요. 소속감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나무도 말이죠. 여기서 뽑아다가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다 계속 옮겨 다니면은 그 나무가 말라 죽어버려요. 또 열매를 맺지 못해요. 그냥 계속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 됩니다. 물고기는 물속에서 물고기가 살 수 있는 것이고 기차는 기찻길에서만 달릴 수 있는 것이지 기찻길을 벗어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우리 주님이 포도나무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거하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야만 행복이 있고 주님 안에 거하야만 우리 인생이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떠나서는 제로 인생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 붙어 있어야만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보고 과실을 맺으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라는 거죠. 그러면 저절로 저절로 과실을 맺는다. 잎사귀만 무성한 게 아니라 과실을 맺는다는 것이죠. 일은 나무가 다 해주는 것입니다. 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흙에서부터 영양분과 수분을 끌어올려 가지에게 충분히 공급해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래서 예수님을 모셔드리고 예수님과 먹고 마시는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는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예수님 안에서 생활입니다. 무슨 우리 신앙생활이 인간 무슨 동창회 모임도 아니고 무슨 뭐 그런 운동하는 그런 모임이, 친교 모임이 아니라 우린 예수님 안에서 교제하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는 그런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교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교회 생활에 충실하고 맡겨진 사명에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언제나 주님과 깊은 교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하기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랬어요. 빌립보서 4장 13절에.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하는, 또 예수님을 놓치지 않고 오직 예수님을 붙들고 소속감을 분명히 하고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는 많은 열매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많이 하자. 8절에 보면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그랬어요. 과실을 맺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이라는 거죠. 결론. 과실을 맺으니까 하나님도 기뻐하고 예수님도 기뻐한다는 거죠. 우리 친구 목사님들이 있는데 자녀들이 결혼을 했는데 아예 아기를 안 낳아가지고 할아버지가 못 되고 있어요. 할아버지가. 그래서 <laughs> 우리는 지금 손주가 셋이라고 그러니까 아, 이놈들이 아기를 안 낳아가지고 내가 할아버지가 못 되고 있다고 그러죠. 그런 얘기를 웃으면서 하는데, 그렇죠. 결혼을 했으면 아이가 되는데 지금 뭐 한국에 가봐도요, 결혼 10년, 20년 되는데도 아이를 안 낳는 거예요. 귀찮다 이거예요. 애기 돌보기 싫다 그러는 거예요. 지금 우리 유아원의 아이들이 지금 계속 지금 이제 갓난 아이들이 대기 상태까지 있는데 얼마나 귀여워합니까? 그 아이들이 그 성장하는 게 금방금방. 어제도 우리 주미가 이제 2살 됐다 그러는데 2살, 자기 2살 됐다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지금.
지금 여러분들은 70, 80, 90이 되신 분들인데 2살 됐다고 좋아하는 거예요. 얼마나 참 기쁘고 감사해요. 그 아이들을 또 선생님들이 또 이렇게 돌본다는 게 얼마나, 그 갓난 아이를 우리 저 80된 권사님이 그냥 그 안고 얘기하는데 바로 참 그 아이들이 기쁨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에 열매를 맺을 때 기뻐하는 것처럼 우리가 열매를 보여줄 때 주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무슨 열매를 맺어야 됩니까? 성경에 보면 전도의 열매, 또 거룩한 열매, 또 감사의 열매, 찬양의 열매, 많은 열매들이 있어요. 우리 신앙의 아름다운 열매들이 있어요. 우리가 성숙될 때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나무는 예수님이 저주해버렸습니다. 열매가 없다고. 정말 우리가 이 열매를, 감사의 열매, 많은 열매들을 주님 앞에 드리고 그 열매로 인하여서 주님이 기뻐하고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와 같이 우리에게 열매를 맺기 위해서 희생하셨던 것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셨던 것입니다. 죽으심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한 그런 열매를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 우리 인격이 성숙해져야 할 것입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은 기독교의 근본이며 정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자녀의 성공이 부모를 영예롭게 하며 자녀가 상을 받으면 부모가 기쁜 것처럼 우리 주님 앞에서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이 될 때 그 신앙이 분명한 것이고 그 열매는 생명의 증거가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이 충만한 사람은 분명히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열매 맺는 삶이 중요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우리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벼는 하나를 심으면은 90알 내지 100알이 맺혀지고 옥수수는 하나를 뿌리면은 200알에서 300알이 열매가 맺힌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지면은 떨어져 죽으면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다고요. 분명히 열매를 맺는 거죠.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자가 복이 있는 자라고 시편 1편에 말씀했습니다. 정말 여러분, 열매가 얼마나 귀중하다는 사실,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를 주님께 드림으로 인해서 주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고 했습니다. 포도 열매를 많이 맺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너희가 내 제자가 되라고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가지치기를 잘하고 또한 예수님 안에 거하서 항상 주님 안에서 우리가 그런 아름다운 열매를 통하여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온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Bella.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Who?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Kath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Lori. Happy birthday, Lori. Happy birthday, dear Lori. Happy birthday to you. 자, 로리부터 로리 뭐 제 연장자부터.
Lori's the oldest.
네.
Only one? Not two.
와.
How to say that?
Only one?
오, 또 캐시, 캐시, 캐시.
캐디.
네.
Second oldest.
Which one?
오케이.
와.
또 주미, 오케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사랑하는 또 로리, 캐시, 또 주미 이렇게 생일을 맞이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예배드리고 또 모두가 축하하고 하나님 안에서 기쁘고 감사하고 건강하고 복된 귀한 이제 우리 로리, 캐시 또 주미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도 귀한 식탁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했습니다. 아멘.
Amen.
아멘.
Thank you, thank you.
축하합니다.